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시편 파노라마 79편입니다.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하소서. 요절은 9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79편의 역사적인 배경은 열방이 주의 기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으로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하는 1절 하는 것으로 보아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을 당한 상황으로 여겨집니다. 내용은 자신들을 회복시켜 달라는 것인데, 왜냐하면 자신들이 주의 기업, 주의 성전, 주의 종, 주의 성도들, 즉 주의 이름이 걸려있는 주의 소유된 백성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안에는 주라는 호칭이 20번, 소유를 나타내는 주의 라는 말도 13번이나 등장합니다. 핵심은 자신들을 위해서 돌아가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저들의 죄를 어떻게 사하시고 회복하신단 말인가? 이것이 구원 계획의 관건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4절 파괴당한 주의 기업, 둘째 단원 5절에서 9절 주의 이름을 위하여 구원하소서, 셋째 단원 10절에서 13절 주의 능력으로 보존하소서. 첫째 단원은 열방이 주의 기업에 들어와서 하고 1절 상반절 시작이 됩니다. 이는 열방을 저희 앞에서 쫓아내시며 한 78편 55절과는 상반되는 말씀인데 구속사의 맥락으로 보면 의미가 심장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말씀하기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로마서 5장 12절 그 사람을 쫓아내셨다. 창세기 3장 24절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선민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추방을 당한 것도 죄로 말미암아서인 것입니다. 1. 하나님이여 열방이 주의 기업에 들어와서 하는데 1절 상반절 기업, 이는 막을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으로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1절 하반절 탄원하고 있는데 바벨론의 군사가 더럽히기 이전에 먼저 자신들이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언약을 파하였음을 기억해야 마땅합니다. 니은 저희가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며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면에 물같이 흘렀으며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하는 2절 3절 호소는 당시의 참혹함을 말해줍니다. 2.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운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4절 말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 최대 피해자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기업, 주의 기업, 주의 성전 1절, 주의 종들, 주의 성도 2절이라 한 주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파괴당한 주의 기업이라 한 것입니다. 이처럼 주의 이름이 더럽힘을 당한 것은 이때가 처음이 아닙니다. 이런 일이 창세기 3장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한 창세기 1장 31절, 주의 나라 주의 기업에 죄가 침입하여 사망 저주 가시덤불이 발생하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손상을 당했다는 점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파괴당한 주의 기업입니다. 둘째 단원 5절에서 9절, 주의 이름을 위하여 구원하소서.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9절 상반절 라고 한 말씀이 있습니다. 왜 구원이 필요하게 되었는가? 죄로 말미암아입니다. 언제 구원하여 주셨는가? 이 점을 구속사라는 맥락에서 보면 가 첫 번은 애굽 바로의 노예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나 이제 두 번째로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출바벨론은 예표일 뿐입니다. 근본적인 구원은 다 사탄의 노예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3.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진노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5절 기역 주를 알지 아니하는 열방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열국에 주의 노를 쏟으소서. 저희가 야곱을 삼키고 그 거처를 황폐케 함이니이다 합니다. 6절 7절. 시편에는 저주하는 시편들이 있습니다. 12절에서도 주를 훼방한 그 훼방을 저희 품에 7배나 갚으소서 합니다. 이런 저주들은 교훈적인 관점으로는 설명하기가 곤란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파괴하려는 사탄의 세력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게 해달라는 구속사적인 맥락에서만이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니은 우리 열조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가 심히 천하게 되었사오니 주의 긍휼하심으로 속히 우리를 영접하소서 합니다. 8절. 시편 기자는 자신들이 당하는 환난이 죄악에 대한 징벌임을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열조의 죄악이라 말씀하고 있는데 구약 성경을 상고하면서 느끼게 되는 점은 하나님의 언약을 보수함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있던 시기는 극히 짧은 순간뿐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점은 기독교 2000년의 역사도 예외가 아닙니다. 디귿 그리하여 선민인 하나님의 백성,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치 맛 잃은 소금처럼 가 심히 천하게 되어 8절 나 주의 긍휼을 기대할 것밖에는 달리는 소망이 없었던 것입니다. 4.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합니다. 9절.
기역. 이를 79편의 요절로 삼았는데 핵심은 반복적으로 강조되어 있는 주의 이름에 있습니다. 가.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심도 저들에게 무슨 공로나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나. 바벨론에서 구원하여 주심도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열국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하십니다. 에스겔서 36장 22절. 다. 근원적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는 이사야서 48장 11절 하나님의 이름과 영예가 걸려있다는 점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115편에서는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돌리소서 하는 것입니다. 1절. 이것이 무슨 뜻인가? 자신들을 바벨론에서 돌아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고생스러우니까 돌아가게 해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들은 형벌을 받아 마땅하지만 자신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모독을 받으시게 하는, 즉 열방으로 저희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하는 115편 2절, 이것만은 견딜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니은 이것이 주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뜻인데 마태복음 6장 33절 가. 그러므로 예레미야 선지자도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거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예레미야서 14장 7절 이렇게 탄원하고, 나 다니엘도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들으시고 행하소서, 지체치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하고 다니엘서 9장 19절 주의 이름을 붙잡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구원하소서입니다. 셋째 단원 10절에서 13절 주의 능력으로 보존하소서. 셋째 단원의 중심점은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하는 보존에 있습니다. 보존의 중요성을 알고 계시는지요? 만일 하나님께서 주의 크신 능력으로 보존하여 주심이 없었다면 구속사는 오래전에 무산되었을 것이요 인류는 멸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 점을 이사야 선지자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합니다. 이사야서 1장 9절. 5. 어찌하여 열방으로 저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하는데 10절 상반절 기역. 어떤 경우에 이렇게 말하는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환난과 시련을 당할 때, 즉 넘어졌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면 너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가? 하나님을 믿는다더니 이것이 무슨 꼴이냐? 하고 비웃고 조롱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이 모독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니은 주의 종들의 피 흘림 당한 보수를 우리 목전에 열방 중에 알리소서 합니다. 10절 중반절 출애굽 사건도 여호와의 능력을 열방에 알리신 사건이요. 앗수르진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열왕기하 19장 35절라고 한 사건도 주의 이름을 열방에 알리신 사건입니다. 다시 한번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자신들을 돌아가게 하심으로 열방 중에 알리소서 하는 것입니다. 6. 갇힌 자의 탄식으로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합니다. 11절 기역 보존하소서 하는 말은 9절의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와 함께 79편의 핵심이 되는 주제입니다. 어떤 처지에 있는 자들을 보존해달라 하는가? 가, 갇힌 자, 나, 죽이기로 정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처지에 있는 자들을 구원하고 보존하려면 다 크신 능력이 아니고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니은 주의 크신 능력이라 말씀하는데 구속의 역사란 인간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이 점을 신약성경에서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합니다. 로마서 1장 16절. 인간의 행위로는 가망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맹세로 보증하여 주신 언약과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그 시대 시대마다 남은 자를 보존해 내려오셨던 것입니다. 디귿 죄악이 관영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면서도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여 주셨고 베드로후서 2장 5절 아합과 이세벨의 암흑기에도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천인을 열왕기상 19장 18절 보존해 주셨으며 바벨론의 포로 중에서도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다 하고 에스라 9장 13절 보존하여 주셨음을 진술합니다. 이를 가리켜 이사야 선지자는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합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 지금 우리는 옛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예표를 통해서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한 히브리서 2장 15절 우리들의 구원과 보존이 어떻게 해서 가능하여졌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하십니다. 로마서 11장 5절. 이것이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하는 11절 말씀 속에 함의된 뜻입니다. 7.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훼방한 그 훼방을 저희 품에 7배나 갚으소서. 12절. 기역. 그러하면 주의 백성 곧 주의 기르시는 양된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로 전하리이다 합니다. 13절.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감사하고 주의 영예를 대대로 전하리라 하는 강조점은 7배나 갚으소서 한 심판과 결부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하고 대대로 전해야 할 소식은 구원의 깊은 소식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셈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것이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능력으로 보존하소서입니다. 적용. 구속사에는 주의 이름의 영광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이루시고야 맙니다. 문제의 중요성은 여러분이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주의 종이라는 데 있습니다. 이 이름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거룩히 여기심을 받게 할 것입니까? 아니면 모독을 받으시게 할 것입니까? 묵상, 기역. 20번이나 등장하는 주와 13번 등장하는 주의에 대해서. 니은, 구속사의 맥락에서 본 파괴당한 주의 기업에 대해서. 디귿, 주의 크신 능력으로 보존하소서 하는 보존에 대해서.